최근에 개발자 단톡방에서 가고 싶은 스타트업의 조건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했었는데요. 그 결과가 재밌어서 한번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개발 가이드 작은개발자입니다. 저는 개발에도 스타트업에도 관심이 많은데요. 개발자들은 스타트업을, 특히 작은 스타트업을 가기 싫어한다는 이야기를 개발자에게서 또 스타트업 대표에게서 듣고는 합니다. 작은 스타트업에서도 무언가 해보려고 하면은 개발자가 꼭 필요한데 제가 좋아하는 이 둘은 절대 만날 수 없는 사이일까요? 그래서 개발자에게 물어봤습니다. 이런 스타트업이라면 작아도 가고 싶다. 단톡방에서 개발자들을 대상으로 설문조사를 하였고 71분이 답변을 해주었습니다. 총 6개의 항목을 만들어 보았는데 첫 번째는 자유롭고 편한 회사 문화입니다. 스타트업을 대표하는 이미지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답답하고 올드한 시스템이 아닌 새롭고 자유로운 스타트업을 상상하시는 분이 있으리라 생각을 했습니다. 두 번째는 내가 원하는 아이템을 개발하는 회사입니다. 관심이 있는 프로덕트를 내 손으로 직접 개발하는 것은 즐거운 일일 겁니다. 세 번째는 내가 원하는 기술을 사용하는 회사입니다. 아무래도 기술을 선택하고 따라다니는 개발자이기 때문에 회사의 기술이 개발자에게 영향을 끼칠 수 있다 생각을 하였습니다. 스타트업은 새롭게 시작하기 때문에 새로운 기술을 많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네 번째는 왠지 대표가 성공할 것 같은 회사입니다. 약간 치트키 같은 항목인데요. 느낌이랄까 매력이랄까 그런 것을 대표에게서 분명히 느낄 수 있고 따를 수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다섯 번째와 여섯 번째는 연봉과 관련된 항목이었어요. 지금의 연봉보다 10%를 더 주면 갈지 30%를 더 주면 갈지 결정하는 거였습니다. 10%도 작은 것은 아니지만 이직을 하면서 올릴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30%를 올려주겠다라는 것은 정말 파격 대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 정도는 해줘야 가겠다라는 의미로 선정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투표를 하시는 분이 두 개의 항목을 더 추가해 주셨는데요. 하나는 대표나 직원들에게서 배울 것이 많은 곳이고 다른 하나는 대표가 믿을 수 있고 스톡옵션을 주는 곳이었습니다. 두 가지 모두 스타트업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가치기는 한데 저는 작은 스타트업에서 이런 혜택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거라고 생각해서 미처 추가할 생각을 못했던 것 같아요. 나름대로 개발자들이 어떤 것을 원할 것이다 예상을 하고 있었지만 어떤 항목을 얼마나 좋아할지 몰랐는데요. 그 결과를 발표하겠습니다. 1위는 28%의 득표를 한 왠지 성공할 것 같은 대표가 있는 회사입니다. 무언가에 도전을 하는 스타트업이기 때문에 성공의 경험을 하고 싶은 마음이 큰 것 같습니다. 일반적인 중소기업이나 대기업에서 대표가 왠지 성공할 것 같아서 회사에 들어왔다고 말하는 사람은 없잖아요. 작은 회사에서는 대표와 긴밀하게 일하면서 함께 하나의 목표인 큰 성공을 위해 달려나가야 되기 때문에 대표의 성공 가능성을 높게 보는 것 같습니다. 도대체 어떤 것이 성공할 것 같은 대표의 모습인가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봤는데 이건 정말 복합적인 것 같아요. 대표가 학력이나 이력이 좋거나 상을 잘 타오거나 투자를 잘 받거나 그냥 말을 잘하거나 큰 비전을 가지고 있거나 업계를 잘 이해하고 현장에서 노력을 많이 했거나 어떤 사람은 대표가 말도 안 되는 똘끼가 있어야 끌린다는 사람도 있었습니다. 단톡방에서는 대표의 관상도 봐야 되는 것이 아니냐 하는 말도 나왔었는데요. 대표가 끌리는 무언가를 가지고 있어야 한다는 것은 확실하고 불행인지 다행인지 이러한 모습을 만들어 나가는 것은 구인을 할 때뿐만 아니라 회사의 성공이나 투자 유치에도 깊은 연관성이 있는 것 같아요. 내가 봤을 때 될 것 같으면 다른 사람 눈에도 될 것 같은 거죠. 대표가 비춰지는 모습이 회사를 결정하는 결정적인 요소라는 것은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었습니다. 2위는 23% 득표를 한 대표나 직원들에게서 배울 것이 많은 곳입니다. 배움과 성장에 큰 의미를 두는 개발자인 것만큼 배울 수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좋은 것 같습니다. 대표나 직원들이 크고 좋은 회사에서 일해본 경험이 있다면 나는 그런 좋은 회사에 당장 들어가서 경험을 해보지 못했어도 간접적으로 경험하고 보고 배울 수 있을 것만 같습니다. 평소에 같은 회사에서 만나기 어려운 뛰어난 사람들과 같이 일해볼 수도 있는 것이죠. 좋은 전략인 것 같아요. 이러한 구성원이 있는 회사에서 구인을 하게 되면 구인 공고에 꼭 어떤 회사 출신, 몇 년차 시니어 개발자가 있다고 강조하면서 쓰는 경우도 본 것 같아요. 네카라 출신들로 구성된 팀에 들어가고 싶다는 분도 있었는데 이런 팀이 만들어져서 창업을 하는 경우가 있기는 하지만 그 수가 매우 적고 지인들 위주로 팀이 구성되는 경우가 많다는 아쉬움이 있습니다. 3위는 16%의 득표로 자유로운 문화를 가진 회사가 있었습니다. 대부분의 스타트업에 적용되는 것 같아요. 스타트업에 대한 로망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요. 이 자유로움에는 항상 장점과 단점이 존재하고 한없이 자유로울 수 없다라는 것은 기억하셔야 할 거예요. 이 항목이 3위라는 것은 지금의 회사가 답답하다라는 이야기이기도 하고 스타트업에 대해서 긍정적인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4위는 15%로 내가 좋아하는 아이템을 하는 회사입니다. 저는 이 항목이 좀 더 상위권에 있을 거라 생각을 했는데 그렇지 않더라고요. 적극적으로 내가 만들어 보고 싶은 것을 만들고 커리어를 구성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했는데 꼭 그렇지는 않나 봐요. 개발자는 사업가도 기획자도 아니기 때문에 아이템에 대해서는 큰 선호가 없구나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종종 내가 사용하던 서비스가 너무 마음에 들거나 나도 이 아이템이 성공할 것 같아서 스타트업에 조인했다는 경우를 들어보기도 했는데 흔한 케이스는 아닌 것 같습니다. 5위는 연봉 이야기였습니다. 연봉을 30%를 더 주면 가겠다가 11%의 득표를 하였고요. 10%만 더 주어도 가겠다라는 사람은 1%도 안 되는 득표율을 보여주었습니다. 이것도 저의 예상과 많이 달랐는데요. 연봉 30% 인상이면 정말 엄청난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와 같은 속물과는 달리 개발자들은 작은 스타트업을 볼 때 연봉보다는 다른 것에 값어치를 두는 것 같았습니다. 하지만 상대적으로 연봉에 관심이 적다라는 것이지 관심이 전혀 없다라는 것은 아닐 거예요. 다른 장점이 커도 연봉을 깎고 스타트업으로 이직하고 싶은 사람은 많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6위는 대표가 믿을만하고 스톡옵션을 주는 회사입니다. 4% 득표를 하였습니다. 성공을 나누고 싶은 것일 텐데요. 아무래도 단톡방에 시니어 개발자보다는 주니어 개발자가 더 많기 때문에 스톡옵션에는 큰 의미를 두지 않았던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7위는 내가 원하는 기술로 개발을 하는 회사입니다. 3%를 득표하였습니다. 회사에서 너무 오래된 기술을 쓰고 레거시 때문에 바꿀 생각을 하지 않는 경우나 플러터가 유망하다고 생각해서 회사에서도 사용하고 싶은데 플러터로 개발하는 회사는 찾기 어렵다라는 이야기를 들어서 내가 원하는 기술을 하는 곳이라면 적극적으로 찾아갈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했었는데 큰 선호 항목은 아니었습니다. 저는 결과를 보고 굉장히 인상 깊었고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까지 만들게 되었습니다. 스타트업에 가고 싶어 하시는 분들만 투표를 하셔서 그런지 생각보다 스타트업에 대해서 개발자분들이 더 잘 이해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저도 앞으로 스타트업의 구인 공고를 볼 때 이러한 점들을 주의 깊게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스타트업에서는 가장 많이 고민하는 것이 개발자 처우에 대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래서 그것만 중점적으로 고민하는 모습을 많이 보아왔는데 좀 더 스타트업다운 가치를 보여주기 위해서 노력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스타트업 대표님들도 왜 이렇게 개발자들이 지원을 안 하지 고민이 되신다면 이 영상을 참고하셔서 구인 공고도 더 잘 만드시고 개발자가 오고 싶은 매력적인 회사로 만들 수가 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곳이 잘 갖춰진 곳은 이미 스타트업은 아닐 거예요. 경력 있는 신입은 없기도 하고 네이버도 아마존도 작은 스타트업으로 시작을 했을 텐데요. 모든 것을 만족시켜 줄 수는 없어도 분명 매력을 가지고 있는 작은 스타트업들이 있으니까요. 그런 곳을 잘 찾아봐 주시고 사랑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작은 개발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